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오는 구월에 빠른 복귀를 알리는 가수 황영웅님과 함께, 그리고 미스터트롯 시즌원을 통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로 자리 잡고 있는 우리 트로트 황태자 우리 임영웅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사이버 레카 유튜버들이 항상 누군가를 공격할 때는요, 그 상대로 임영웅님을 거론합니다. 과연 이거는 임영웅님을 응원해서 거론한 걸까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바로 임영웅님의 팬덤을 이용해서 자기 조회수와 구독자 늘리기에 활용하는 겁니다. 김영호 유튜버가 김호중 씨를 공격할 때 어느 팬덤과 싸움을 붙였을까요? 바로 임영웅님 팬덤과 우리 김호중님 팬덤을 싸움을 붙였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김호중님 억울함이 풀렸지만서도 당시에 임영웅님 팬들도 마음고생을 했고 김호중님 팬들도 마음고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진호 유튜버가 황영웅님을 공격했을 때 또 누구를 거론했을까요? 바로 임영웅님을 거론했고 또 황영웅님과 비교를 했습니다. 이거는 임영웅 씨한테도 도움이 되지 않고 팬들도 마음만 아픕니다. 그런데 왜 사이버 레카들은 이렇게 누군가를 공격하거나 비방을 할 때 임영웅님 팬덤을 활용할까요? 대한민국 최고의 팬덤이기 때문입니다. 마케팅의 가장 초보적인 방법은 뭘까요? 누군가를 언급하고 공격하기 위해서는 가장 힘센 팬덤을 내가 쥐고 언급을 해야 됩니다. 팬들은 당연히 노이즈 마케팅에 활용되니까요. 제대로 알고 있는 팬들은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왜 우리 임영웅 씨를 이런 데 활용하냐? 왜 이런 데 활용하냐? 그런데 또 몇몇의 팬들은요, 맞다, 왜 임영웅 씨를 따라하냐? 또 이런 또 의견도 많기 때문에 사이버 레카나 유튜버들이 누군가를 공격할 때는 꼭 임영웅 씨와 팬덤을 거론합니다. 이런 일은 다시는 있으면 안 됩니다. 저는 미스터트롯 탑세븐과 불타는 트롯맨 그리고 미스터트롯 시즌투를 응원해 왔지만서도 모든 가수는 가수로서의 가치가 큽니다. 임영웅 씨 팬들에게는요, 임영웅 씨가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이고 또 황영웅 씨 팬들에게는요, 황영웅 씨가 최고일 겁니다. 각기 가수들이 선택한 가수는요, 장르가 다르지만서도 음악적인 세계가 풍부하고요, 그 가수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자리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객관적인 내용으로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이버 레카들이 왜 임영웅님을 꼭 끌어들일까요? 그건 바로 팬덤이 가장 큰 십구만을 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황영웅님을 공격할 때 임영웅님 팬덤과 싸움을 붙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미스터트롯투와 불타는 트롯맨 합쳐서 가장 많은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바로 황영웅님 팬덤입니다. 우리 박서진님이 사만 팔백오십오 명을 넘었고요. 박지현님이 이만 구백사십구 명을 넘었습니다. 그렇다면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일 위 안성훈 씨는 몇 명일까요? 만 육천사백구십삼 명입니다. 그리고 손태진님은 만 오천팔백사 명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일 위는 만 오천팔백사 명, 그리고 미스터트롯 시즌투는 만 육천사백구십삼 명. 그러니까 만약에 이진호 유튜버가 황영웅님을 상대로 공격을 해서 조회수를 높이려면요, 대한민국의 가장 큰 팬덤인 임영웅님과 싸움을 붙여야 된다는 겁니다. 이진호 씨, 앞으로는 우리 임영웅 씨 팬덤 그리고 황영웅 씨 팬덤을 절대로 싸움 붙이지 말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넘어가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영상이 뜨면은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시는 게 임영웅님과 황영웅님을 보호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멜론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임영웅님이 이제 나만 믿어요 보금자리가 일, 이위를 차지하면서 막강한 파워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위까지 임영웅님의 노래가 총 다섯 곡이 올라와 있습니다. 우리 김호중님은 애인이 되어줄게요 삼 위와 고맙소 사 위 두 곡이 삼십삼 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우리 이찬원님은 총 열두 곡이 올라가 있습니다. 대단한 팬덤입니다. 우리 영탁님은 신곡을 위주로 다섯 곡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황영웅님은 몇 곡이 올라가 있을까요? 안 볼 때 없을 때를 포함해서 총 여섯 곡이 올라와 있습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탑 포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스터트롯 원 출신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이 멜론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미스터트롯 시즌투와 불타는 트롯맨에서는 유일하게 우리 황영웅이 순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좀 더 간결하게 말하면요, 멜론 차트 일 위부터 삼십삼 위까지 임영웅님, 그리고 영탁님, 이찬원님, 김호중님, 황영웅님이 모든 차트를 석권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요, 사이버 레카로 뜨고 있는 이진호 씨가 황영웅님의 머먹, 머먹하더라를 건드리기 위해서는 임영웅님 팬덤과 싸움을 붙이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다시는 넘어가서도 안 되고, 그리고 이러한 영상에 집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 팬 여러분들, 황영웅 씨 팬 여러분들, 혹 다음에도 이진호 유튜브나 또 다른 사이버 레카가 이렇게 팬덤끼리 싸움을 붙일 때는요, 팬들끼리 싸움하는 게 아니라 서로 무신경하는 게 내가 사랑하는 가수를 사랑하고 돕는 길입니다. 임영웅 씨는 임영웅 씨대로, 영탁 씨는 영탁 씨대로, 이찬원 씨는 이찬원 씨대로, 김호중 씨는 김호중 씨대로, 황영웅 씨는 황영웅 씨대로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가수이기 때문입니다. 이진호, 다시는 이런 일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